토익 시험이 한국에 들어온 지 곧 40년 정도가 되는데요. 지금도 좀 유사한 방식으로 연간 약 100만 명 정도가 1억 시간이 조금 넘는 정도로 토익을 준비하고 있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사업개발 담당하고 있는 송진태라고 합니다. 좀 토익 제품이 필요한 곳에 기회를 찾고 그 기회들을 연결하는 일을 주로 하고 있고요. 현재까지는 뭐 대학의 교수자분들이나 뭐 기업 혹은 공공기관에서 많이 찾으셔가지고요. 프로그래머 해서 제공하고 이제 운영을 지원하는 일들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저는 3년 전 여름이었는데 강남에 학원을 갔거든요. 그때 좀 서울의 공부법은 좀 다를 줄 알았는데 제가 살았던 제주도랑은 좀 똑같은 공부법이어서 결국에는 제가 가능한 시간 정도만 기준으로 학원을 고르고 수업을 고르고 그렇게 수강을 했던 것 같아요. 토익 시험이 한국에 들어온 지 곧 40년 정도가 되는데요. 토익을 준비하는 분들이 지금도 좀 유사한 방식으로 토익을 준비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연간 약 100만 명 정도가 평균적으로 한 달 정도를 공부한다고 하는데 그렇게 치면은 1억 시간이 조금 넘는 정도로 투자를 하고 있는데요. 사실 굳이 뭔가 영어 실력을 한 번 더 평가하는 시험에 이렇게 이제 시간을 많이 쏟는 거에 대해서 좀 크게 저희도 좀 놀랐던 적이 있었습니다. 사업 개발을 담당하고 있는 관점에서 특히 기대되는 부분은 1대1 맞춤 추천학습이 강화되었다는 점이 가장 기대가 되고요. 저희 팀의 주 고객군 중 하나가 대학의 교수분들이신데 최근 크게 두 가지를 중요하게 판단을 하시더라고요. 첫 번째는 AI라는 키워드로 1대1 맞춤 교육 커리큘럼, 그리고 두 번째로는 실제 도입해서 학생들이 사용했을 때 만족했느냐, 이 두 가지 관점이 좀 주요 기준이신데 아무래도 실제 학습 효과가 많이 검증이 되기도 했고 최근에 AI 교육이 좀 화두가 되면서 이러한 교육 현장에서도 많은 관심이 좀 발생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기존 산타토익에서는 학생들이 좀 학습을 오랫동안 지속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서 실제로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나서 동기부여가 좀 필요했던 것 같아요. 저를 좀 많이 독려해 주세요 라는 니즈가 있었는데 실제로 새로운 산타토익에서는 앱에 들어오지 않아도 앱 밖에서 계속해서 푸시 알림을 보내서 학습을 해야 된다, 혹은 이번엔 이 학습 콘텐츠를 수강해야 된다라는 그런 케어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교수자 관점에서도 학생들을 좀 지속적으로 학습시킬 수 있는, 그리고 학습자 관점에서도 최근에 학습을 계속 하지 못했을 때 그 알림을 통해서 계속해서 학습을 지속할 수 있는 부분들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때 왜 제가 별다른 생각 없이 학원에 가자라고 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학원에 가서 정말 50명이 넘는 학생들이랑 다 같이 똑같은 수업에 똑같은 문제를 풀다 보니까 지금 생각해보면 좀 마치 유튜브에 들어갔는데 끝까지 모두가 똑같은 유튜브 영상을 보고 끝나는 것과 같은 개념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학습 실력과 일정이 다들 다를 텐데 그런 것들이 이제 고려가 되지 않고 수행을 하다 보니까 공부를 하면서도 괴롭고 뭔가 학습 동기부여를 찾기도 어렵고 실제로 시험장에 가서도 본인이 원하지 않은 결과를 받게 되는 경우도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제 새롭게 뤼이드 튜터라는 좋은 콘텐츠와 좋은 알고리즘을 가진 이제 토익 튜터가 나왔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적극적으로 이용을 해서 똑똑하게 공부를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